제대로 보여드릴게요. 이번에 딜이 뭔지, 지존 딜이 뭔지 보여드립니다. 간만에 빠져간다. 실시. 겜전 딜로 가자 그래. 일단 나오십시오. 바드.
바드 종 하나당 200원.
바드 종 하나당 200원이요? 만약에 내가 종을 500개 먹어. 그럼 강남 건물 가능? 네? 형 새콤달콤 값이야. 요새는 새콤달콤 1,000원 정도 하지 않았냐? 못 먹어. 새콤달콤 비싸져서 다. 다이브 치게 가자. 되나? 스턴 제발 걸려라. 아이고 야! 망했어. 망했어. 블루그라잖아. 가요.
처치했습니다.
폭탄 나이트. 왜 이래 이거.
아군이
제발 잡아. 아이고 씨. 나이스. 어 뭐야? 못 잡았어? 그라가스가 그라가스 형.
적을 처치했습니다.
돼지가 미쳤나 이거. 어? 피그맨 미쳤나? 힐! 아이고 형님! 돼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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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오부두. 에라 종이나 먹어야겠다. <laughs> 스포맨입니다. 스포하지 마세요. 어? 돈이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편타 편타 편타. 바도랜드 오픈! 야, 밥! 야, 밥! 아, 이즈가 여기까지 왔네. 야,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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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. 아리가, 야, 특출난데? 아, 근데 지독하다, 얘네. 에마 테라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지독하게 오네, 지독하게. 야, bottom에서 top까지 갔어. 여기까지 올 거라 생각을 별로 안 했어. 지렸다. 이 돼지는 뭡니까? 아이고! 너무! 못 잡는다. 어?
당했습니다.
에라, 종이나 줍자. <laughs> 라고 말할 줄 알았다면 오산이야. 게임은 지금부터 시작이다.
적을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.
미드가 핵심이네. 아, 죽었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그부 형님!
처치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궁 써줄 거 그랬나? 궁 써주면은 또 뭔가 놓칠 것 같아서 안 썼어요.
제압되었습니다.
Not bad? 아, 종이나 줍자 난. 할 게 없네 별로. 예? 에? 에? 이게 바로 누워서 코풀기인가? 누워서 코풀기지 이게 얘들아. 저만 썼어! 좋았어.
적을 처치.
와, 여기 돼지가 죽어 들어가 있네. 케이드? 나랑 원딜 교환? 야, 돼지가 좀 세다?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 아군이 당했습니다.
잭스가 유일하게 셉니다. 유일하게 오킬이야. 내가 궁으로만 막으면 돼. 블루. 안녕? 뭐 무서웠잖아. 쟤 무서운데? 오케이! 내가 더 무섭네. 어엣? 고맙습니다. 어엣? 스턴 발동! 타워르도! 타워를 얼린다. 실시! 예!
제압되었습니다.
아리는 버리고요.
제압되었습니다.
기묘한 스턴 발동! 예! 평타! 평타!
학살 중입니다.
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잭스 너무 강함. 잭스 빨리 못 잡으면은 만피거든요? 이거 망할 수가 있다. 뒤에 따라온 애들이 많아요. 뒤에 그라가스랑 다 와. 도망가야 돼. 공수 전환. 우리가 갇혔다 지금. 응? 뭐지? 나 워로드. 야, 5명이야. 망했어. 야, 5명 있어!
했습니다.
안 돼! 안 돼! 그라가스야! 안 돼, 그라가스야! 우리 아리 강하다. 형, 궁 잘못 썼어. 여러분들. 여기서 궁을 5명 다 맞춰도 안 돼. 어? 5명 맞춰. 야, 궁을 어떻게 5명 다 맞춰, 이거!
이리 오실까?
그럼 내가 여기 안 앉아있지. 롤드컵 나가있다고, 어? 이거 잡을 수가 있나? 매우. 그렇지!
떠워르도! 아니, 뭔 딜이야. 에코 왜 이렇게 세? 나랑 잭스 교환 개이득이죠? 녹턴아, 넌 슈퍼 미니언이다. 너는 슈퍼 미니언이야. 타워만 밀어. 나와라, Frozen Heart. 어우, 뭐지 이건? 이 돼지는 뭐죠? 돼지를 잡으세요. 돼지. 아, 까비. 죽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뒤에 그거 있어. 조심해. 야, 뭡니까?
제압되었습니다.
아리가 매우 잘하네. 야, 녹턴이 와야 궁 쓰면서 갈 텐데. 난 빼자 한번.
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아리 궁이 떠워르도 안 맞았잖아. 하지만 돼지 컷. 돼지 컷. 어? 나도 컷. 자, 나랑 두 명 교환이죠? 개이득이죠?
적을 더블 킬.
야, 오이 뭐야? 야, 오이 뭐야?
제압.
어? 그부 어디가?
처치했습니다.
그부가 사라졌어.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마방 빨리 가자. 너무 아프다. 자, 저는 바람 잡아주세요. 바람. 돼지 여기 있다. 나이스 맞췄고, 저도 연계 맞췄고요. 안 보여요? 돼지 컷. 돼지 컷. 예, 시원해. 빌. 시원 돼지.
가까이 와요.
떠워르도 멈춰라! 시간아! 아, 잘했다 이건.
제압.
도망가는 젤리 형이다 임마. 아! 아자 아자 아자! 목탄 발사! 짠! 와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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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론 깔끔하게 먹고 바로 역습. 스턴 발동! 평타! The world!
공들였다 유아.
야! 인스턴 발동! 돼지 잡아 한 대, 돼지. 돼지 한 대 치고 죽어.
Good. 아, 부인맨님 만원 도네이션 고맙습니다. 에코가 좀 정신이 나갔네요. 리치베인에 모자 썼네. 야, 뭐야! 우리에겐 아리가 있습니다. 걱정할 필요 없어요. 에코랑 아리랑 쌤쌤이라 보면 돼. 쌤쌤. 쌤쌤? 야, 이걸 또 매복을. 녹턴 발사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총알이네 거의.
아군이 당했습니다.
<laughs> 총알입니다 그는. 녹턴 발사! 용가리 좋고요. 공승이 좀 그래. 편? 나 워드! 그렇지. 힐, 편타. 아, 편타. 여기까지. 에? 어이, 저게 안 죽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
어? 뭐야? 저게 안 죽어? 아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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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리. 커비를 먹네. 스턴 발동! 편타! 겜전 바트! 편타! 공병 30개만 더요. 들어가라! 그렇지. 스턴 발동 에코성님 돌아가십시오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아쉽다. 종 몇 개였죠? 여러분 종 몇 개였어요? 한 70 몇 개였던 것 같은데? 나름 괜찮았어. 야, 나도 두 표 받았네? 야, 어보올리님! 아, 고맙습니다. 종 나름 열심히 주었어요. 뭐 상대편까진 안 갔지만 딜도 준수했고 나쁘지 않았다? 아, 고맙습니다. 쫑 미션 고마워요. 야, 자크 간만에 본다. 이즈리얼. 야, 힐 들면 안 돼? 이지영, 힐 들자. 텔포는 좀. Top 오지마셈. 아, 쿨하게 무시하네. 야, 원딜 텔포가 너프 당했잖아요. 언제적 텔포요? 어? 뭐야, 도벽 카밀이잖아. 되나? 다른 캐릭하다가 룬 잘못 들었나봐. 감전 2명의 도벽 카밀.
그렇지! 바드의 기묘한 스턴 발동!
크흠 형 이길 순 있는 거지.
스턴 안 들어갔나? 산혼철조! 왜 이래 이거 왜 이래? 나는 죽어요! 야, 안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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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된다! 쉔이 왔어. 아하, 2대2 교환 좋았는데 보티오끼리. 센이 왔어요. 먹어 먹어 먹고 이겨줘. 서워드! 그렇지. 커트. 기가 막힌 궁극기. 이것이 바드다. 아유 또 뭐야 또. 나이스! 평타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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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에마테라스! 바드랜드! 야? 어! 아! 점 하나 발라놨어. 에마테라스. 평타. 그렇지. 개이득 보고 있다. Good. 돈을 알뜰하게 써야 돼. 돈을. 아이고 잘못 썼다 궁을. 아이고 궁을 잘못 썼어요. 바드의 기묘한 스턴 발동. 하지만 젤리는 안 죽어요. 스턴 발동? 아, 아깝네. 아, 바드랜드. 아, 까비. 아, 궁 내가 잘못 썼다. 미안해. 궁이 미스났어. 뭐지 이것도? 바드랜드! <laughs> 평타 평타 평타. 아, 평타. 아, 평타! 들어오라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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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들어오라오. 아! 이것이 젤리의 빠뜨! 점멸 예상해서 미리 Q 딱 쓰고 따다닥 평타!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에젓 부잇! 아, 이게 잘 되냐 빠드야? 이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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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런. 내가 또 불협화음을 조장해버렸구만. 미안하게 시리 말이야. 어딜 갑니까? 스턴! 발동! 평타! 평타!
What? 나 와르도!
아군이
나는 간다. 아! 살 수 있나? 여기까지. 너무 다 됐어요, 우리들. 요거 2차 타워 가서 있어가지고, 때릴 수가 없어, 아예.
제압되었습니다.
끈적이가 안 붙어. 아이고.
미쳐 날뛰고
평타! 평타! 컷!
제압
또 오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아, 안 맞네. 조심해야 된다. 평타! 평타! 평타!
제압되었습니다.
빼야돼. 바드랜드! 야, 얘들아, 나 없이 너무 싸운다. 내가 핵심인 거 잊으면 안 돼. 젤리가 핵심이라고. 나 와도! 스턴 걸어주고요. 평타. 평타. 아, 평타. 야, 근데 진 거 같다. 자야를 잡아야 돼.
킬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아, 자야 못 잡았나? 야, 쉔이 왜 이렇게 세? 못 잡잖아. 자야랑 쉔을 못 잡았어. 색도 나와야 되는데. 봐봐라, 이거. 그렇지. 평타. 평타. 그렇지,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잘 잘랐다. 그렇지. 먹어라, 그냥. 따와르도! 나는 간만 봅니다, 저는. 스턴 발동. 바드랜드 열어놓고. 평타. 평타. 좋았다. 바로는 안전하게 먹었죠?
아군이
각 되면은 바로 궁 써야 돼요. 자야 빼고. 따와르도! 따와르도! 스턴 발동! 바로 컷! 바드랜드로 일단 빼주고요. 이게 바드 아닐까요? 컷!
제압되었습니다.
평타! 평타! 에마테라스! 평타! Q! 평타! 평타! 힐! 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빼자. 이제 그만. 편타. 오르. 편타. 편타. 야? 야? 바드랜드!
더블
날 잡는 건 무리라고, 쌤. 자, 워드! 아이고, 아깝다. 아, 이거 안 좋은데? 야, 왜 자꾸 지는 거야, 이거 한타를! 더 워드! 다 얼렸고. 연기기 발동! 젤리의 키메라스턴 발동! 아이고.
제압되었습니다.
제발 이겨줘. 나쁘지 않았어. 그렇지.
적을 처치했습니다.
할 거 다 했다. 캐리했다.
제압.
불만 있나?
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.
몰빵 받겠구만 이거.
포탑을 파괴했습니다.
이지 뭐야. 체크메이트. 응? 어? 아니 이건 좀 한 표라고? 야, 이거 한 4표 받아야 되지 않냐? 이게 끝이야? 이렇게 했는데? 어? 정이 없네. 아, 한 표밖에 안 줘. 어? 딜을 이렇게 넣었는데 이거 딜 보이느냔 말이야 이게. 예지했는데 거의 투번딜이었는데. Bottom 명치 개시게 때리고 싶다. 미안하다. 내가 좀 빡시게 했구나. 상대 보듀 욕하지 마라. 내 잘못이다. 욕하지 마라. Good. 아, 부인매님 만원 도네이션 고맙습니다.
Give me your, give me your, give me your attention, baby. I gotta tell you a little something about yourself.